화사하기만 하던 수선화를 잘라주니까 빈곤감과 우울감이 쌍으로 밀려듭니다. 만약에 튤립이 없었더라면 어쨌을까 싶습니다. 4월의 마지막 날, 수잔의 가든은 튤립이 지키고 있습니다.
Spaghetti stains and flat champagne. This evening
색도 가지각색, 생김새도 천차만별. 튤립은 행복한 4월을 안겨주는 그런 녀석이지 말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집사의 눈길을 끌어당기는 녀석이 있습니다. 분홍색 꽃잎에 흰색 테두리. 와우! 이 집사가 한동안 정신을 잃고 바라보는데 수잔의 시선도 그곳에 머뭅니다. 무창부수라고 하더니 수잔도 요런 스타일을 좋아하나 봅니다.
세상에 이렇게 예쁜 튤립이 있을 수 있냐고. 야, 이게 정말 화면엔 잘 안 나올까? 내가 딱 좋아하는 연보라에다가 꽃대가 보라색이야. 와. 내년에 꼭 다시 심어야 되는 리스트 중에 하나야.
수잔은 연보라색 튤립을 마음에 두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같이 산 지가 햇수로 25년이 넘었는데 좋아하는 것은 다를 수도 있음을 깨닫는 순간이지 말입니다. 내가 좋아한다고 마눌님도 좋아해야 한다는 생각은 옳지 않습니다. 그래도 마눌님이 좋아하는 것은 나도 엄청 좋아하는데 라고 하는 것이 옳습니다. 삶이 뽀사시하면서도 편안해진답니다. 그런데 요 녀석은 새로 나온 품종일까요? 딱 봐도 그 기럭지가 차이가 납니다.
얘는 사다 심은 애들이고 얘는 그 전에 캐가지고 심은 애들인데.
맞습니다. 왼쪽은 새로 산 구근, 오른쪽은 묵은 구근입니다. 이 집사는 수잔에게 꽃이 지면 꽃대 얼른 잘라주고 그렇게 했어야지. 꽃대 자르고 나서는 비료도 주고 그래야 구근이 실해지지 라고 합니다. 뭘 안다고. 그런데 수잔의 답은 거름주고 잘라주고 다 했지. 근데 꽃 지고 5월, 6월 길어야 두 달 구근이 자라는데 뭘 기대하나 이 사람아 라고 합니다. 짧지만 참 논리적인 답이지 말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내린 결론은 매년 조금씩 사서 섞어 심는다.
요 정도면 4만원쯤 들어가니까 4월을 위한 flex쯤으로 여기면 합리적이지 싶습니다. 수잔은 지금 튤립에 빠져있을 때가 아니라면서 이 집사의 등을 떠밉니다. 4월에는 여름 내 행복을 위해 키친 가든을 준비해야 합니다. 2024년 4월 13일 거름을 주는 것으로 그 준비를 시작합니다. 4월 14일에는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비닐 멀칭. 수잔이 어디서 또 뭘 봤나 봅니다. 수잔은 고추 모종을 짜르르 깔아놓고는 비닐 멀칭은 처음이니까 모종을 심는 시범을 보여줍니다. 칼로 십자 모양으로 비닐을 자르고 자른 비닐은 안쪽으로 말아 넣어주고 그리고는 모종을 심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집사는 시범은 시범이고 하면서 지멋대로 모종을 심습니다. 도대체 얘들에겐 믿음, 존중 뭐 이런 것은 일도 없지 말입니다. 여기 증거 영상이 다 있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2024년 2월 14일 수잔과 이 집사가 만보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꼴랑 5,000보 걸었는데 지름길을 찾고 있는 수잔.
여기 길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라는 수잔의 지시다. 짜자잔. 아, 있다고 할까 없다고 할까. 아, 길이 있다고.
없으면 나 5만 원 줘.
아, 뭐 그런 걸 해. 5만 원은 무슨, 그냥 와. 와서 오라고. 짜자잔. 길은 진짜로 있었다네. <laughs> 바보. 사람 말을 그렇게 못 믿다니. 또 확인하러 가는 거야? 헐.
속여 먹고 믿지도 못하고 니들 부부 맞냐? 감히 마눌님을 굴려먹는 재미, 이거 이거 중독성이 엄청납니다. 그런데 이건 또 뭘까요? 비닐하우스? 봄이 늦은 강화도라서 수확을 좀이라도 당겨보려고 만든 것입니다. 활용 점정 비닐하우스에 숨구멍을 뚫어줍니다. 요렇게 물 주는 구멍이기도 합니다. 채소값이 하늘 높은 줄 모르는 요즘 세평 남짓 수잔의 키친가든은 마법의 냉장고이지 말입니다.
수잔은 부추를 심느라 분주한데 이 집사는 또 땡땡이를 칩니다. 여기는 록산느 가든입니다. 아무래도 이 집사의 손길이 절실해 보입니다. 화단을 다듬어주고 깔끔하니 멀칭도 해주고 이 집사의 정성에 답이라도 하듯이 4월 19일 차가플록스가 꽃을 피웁니다. 오늘 4월 27일에는 활짝이 미소를 날리고 있습니다. 4월 14일 봉오리를 보면서 곧 피겠구나 했던 황매화가 드디어 4월 27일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마추어 식집사의 눈으로 보건대 5월에는 무진장 꽃을 피우면서 장미들을 깨우려고 단단히 준비를 하고 있지 말입니다. 황매화에게 뭔 소리를 들은 것일까요? 장미들이 봉오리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4월 19일에는 개화를 예고했던 연산홍, 4월 27일 꽃을 피우고 말았습니다. 황매화하고 경쟁이라도 하듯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 녀석도 5월에 전성기를 맞이할 것입니다. 이미 꽃을 피우고 있던 꽃잔디와 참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순간 수잔은 붉은 계열의 꽃들만 모아놓아서 색깔 배치에 실패라고 합니다. 오, 전문가 포스. 이 집사는 급 겸손해지지 말입니다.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금낭화는 5월에 피는 녀석인데 4월 중순에 꽃을 피웠습니다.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자연석 사이사이에 심어주면 참 좋습니다. 물은 잘 빠지고 반나절은 자연석이 그늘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
매발톱도 습기를 싫어하는 녀석이니까 물이 잘 빠지는 자연석 사이사이가 딱 좋습니다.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아직은 개체수가 적어서 튤립에게 밀리는 것 같습니다.
언제나 네 곁에서
4월 13일 꽃잔디를 심어줍니다. 아직은 꽃봉오리로 있습니다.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그런데 4월 20일에는 그냥 확 피어버렸습니다. 수잔의 손은 마법의 손이 분명합니다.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꽃잔디는 쪽수로 밀어붙여야 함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요 녀석 제비꽃처럼 말입니다.
그게 나의 바램이야.
네모필라들이 한 송이 두 송이 늘어만 갑니다. 이 녀석은 5월은 되어야 와 소리가 나올 겁니다.
4월에는 지지대를 만들어주면서 5월을 기다리면 됩니다. 지지대를 만들어주는 노하우. 잠깐, wait, stop! 수잔이 말씀하시길 네모필라는 자연스러운 맛이 중요하거늘 지지대는 철거하거라. 아, 네. 30분 동안 이 집사의 정성스러운 손길은 그렇게 역사의 한 구석탱이로 사라지고 맙니다. 수잔의 정원에서 큼지막한 나무라고는 왕벚나무가 전부입니다. 요 녀석 올해는 꽃 한 송이 피지 않고 슬그머니 잎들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왜? 도대체 why? 가지치기를 심하게 하면 꽃이 아니 필 수도. 어라. 수잔은 의심의 눈초리로 이 집사를 추궁하기 시작합니다. 꽃이 지면 세 가지가 나오고 여름에 그 세 가지에서 꽃눈이 생기는데 이 집사 너 설마 그 가지들을 다 잘라버린 거냐? 억울한 반, 왠지 캥기는 것도 반. 이 집사는 다른 원인이 있을 거라며 왕벚나무를 가리킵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수잔의 정원에서 난리가 난 나비는 펄럭펄럭 나비가 아니라 왕벚나무를 무참히 괴롭히고 있는 까만 나비 깜비입니다. 정상을 정복한 도도한 모습으로 먼 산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수잔이 야단을 치니까 얼른 내려옵니다. 산비 녀석은 차에 올라갑니다. 이 집사가 한 소리 하니까 쌩하고 달아나 버립니다. 혼쭐이 난 깜비와 산비가 이 집사의 흉을 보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소모지의 귀로 이들의 대화를 들어봅니다. 산비야, 차에는 왜 올라가? 그러지 마. 어라? 깜비 녀석 철이 들었나? 하는 순간 산비야, 벚나무에 올라가 봐. 경치가 완전 미쳤어. 무엇이라? 저 녀석을 어쩌면 좋을까요? 설마 했는데 산비 녀석이 결국 왕벚나무 정상을 오르고 말았습니다. 누가 봐도 왕벚이 꽃을 못 피우는 이유가 분명하지 말입니다.
올라가지 말라고 했잖아. 어디가? 야! 이리 뭐다?
그런데 산비 녀석 들은 척도 안 합니다. 이 집사는 약이 올라 죽겠는데 요 녀석은 꽃을 구경하며 여유가 만만입니다. 그런데 이 녀석 흰비는 왜 이러는 걸까요? 흰비야, 뭐라고? 뭐가 누워있다고?
그러니까 뭐가 누워있냐고? 자고 있어? 자꾸 뭐가 누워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도대체 뭐라는 것인지 알고 보니 이 녀석 차가 논에 누워있다고 한 것이었습니다. 아이고, 저 차는 왜 거기 누워있는 거요? 다행히도 다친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Just don't close your eyes and you're breaking.
2024년 3월 30일 플라밍고 셀렉스의 새순이 돋고 있습니다. 4월 중순에 수잔이 동글동글 잘라주었습니다. 4월 27일 오늘은 모색이 서서히 나오려고 합니다. 수잔이 참 좋아라 하는 녀석입니다. 그런데 매자나무는 무슨 죄가 있길래 싹둑 싹둑. 수잔은 요 녀석을 동글동글하게 키우겠다고 합니다. 자기를 닮은 동글동글한 것을 좋아하나 봅니다. 그런데 잘라준 덕분일까요? 잎이 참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꽃을 피웁니다. 처음 보는 매자나무꽃, 동글동글 귀엽게 생겼습니다. 수잔도 플라밍고 셀렉스도 그리고 매자나무도 모두가 동글동글 이쁘게 성장하기를 기원해 봅니다.
Stick around or say
정원에서 일하지 마세요. 키친 가든에서도 일하지 마세요. 그냥 놀아주는 것만으로도 식물들은 보답을 합니다.